어, 모드가 있어요. 이게 그 디스코드 공식 디코방이 있거든요. 이제 modding이라고 있어요. 네, modding. 여기서 이제 모드를 어떻게 이제 할지 막 이런 것들 막 서로 상의하고 막 올리는 데인데 코어키퍼 modding이라고 이 채널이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새로운 모드들이 생기면은 사람들이 여기다 올려요. 그래서 사이트 이동하면은 제가 모드 사이트를 거기 링크를 해놨거든요. 명령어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이거를 다운받으시면은 첫 번째 거 있죠. 모드맨 다운받으시면은 요렇게 나오거든요. 여기서 이제 select game 보시면 이제 모드들이 이렇게 업데이트되면서 올라와요. 이걸 누르시면은 사이트가 열리면서 이렇게 모드 설명들 그냥 번역으로 보면 돼요. 작물에 물을 줄 때 경험치를 받는다. 원예 작업에 이제 경험치를 더 쉽게 받을 수 있게 물을 줄 때 경험치 벌기 모드가 있고요. 이 모드는 얘가 그냥 연속으로 산성을 뿜어내는 겁니다. 이 모드는 쓰잘데기 없는 거고, 요거는 치트 모드. 그 채팅창에다가 치트를 쓰면은 적용되는 거. 아이템 같은 거 소환할 수 있는 그런 건 것 같아요. 완전 치유, 이제 배고픔 완전하게 올리는 거, 스킬 마스터하는 거, 스킬 영웅 만드는 거, 특정 스킬을 이제 레벨 설정하는 거, 플레이어 죽여버리는 거, 플레이어 무적, 적 에이아이를 수동으로 전환합니다. 신체적 제약 없이 자유롭게 움직입니다. 거의 벽을 뚫을 수 있는 모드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이속 모드, 인터페이스 및 인벤토리 플레이어 시각적 요소를 숨깁니다. 이제 씨앗 심을 때나 이것저것 뭐 설치할 때 한 방에 넓은 범위를 심을 수 있거나 이제 설치를 할 수 있게끔 이제 노동하는 거를 줄여둘 수가 있죠. 하나하나 하는 거. 모드가 지금 이게 제일 유용한 모드고요. 얘가 뭔지 모르겠네. 뭔가 새로운 걸 추가시켜준다는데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. 얘는 뭐 손 안 대도 될 것 같고. 그리고 이거 요게 최근에 나온 제일 중요한 자동 낚시, 자동 낚시 모드. 이게 진짜 없었어. 낚시 레벨이 채굴 다음으로 올리기가 제일 어려운 레벨이거든요. 이 자동 낚시 모드가 생겼고요. 얘는 뭐지? 얘는 뭔지 모르겠어. 이건 개발 모드 같거든요. 무한 광석 모드. 광석이 부서지지가 않습니다. 한 천오백 개, 천팔백 개 캐면은 부서지는데 이 모드를 키고 하면 부서지지가 않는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제 자원이 부족할 때는 채굴 자동화 공장을 만든 다음에 이 무한 모드를 켜두게 되면은 무한적으로 광물 채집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텔레포트, 여기 포탈을 만들게 되면은 이 개발자가 악독한 게 이십 분이나 기다려야지 이 포탈을 사용할 수 있는 요 원이 생기는데 그걸 언제 기다리고 있냐고. 보시면 이제 포탈 있죠. 이 포탈을 보면 설명이 충전하는데 이십 분 걸린대요. 이십 분 설치하고 나서 이십 분이 걸려야지 이렇게 원이 생기는데 이 원이 생기지 않는 이상은 그 포탈로 갈 수가 없고 이용도 못해요. 오 분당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차는 거거든요. 오 분, 십 분, 십오 분, 이십 분 이렇게 해가지고 원이 이렇게 생기는 거고, 요거를 금방 차게끔 만들어주는 모드. 이 모드를 쓰면은 저 포탈을 금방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변환을 시켜줍니다. 이게 유용하죠. 이제 후반 가면은. 얘는 뭐, 뭐였지? 음, 원래 파일을 건들지 않고 내 클래스 및 어셈블리를 패치합니다. 장비가 터지지 않는다는 거죠. 이게 그 내구도를 다 쓰면은 터져가지고 쓰지 못하는데 이 모드를 키면은 무한 내구도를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추천드리는 거는 일단 요거 원예 작업할 때 씨앗에 물 주면 경험치 같이 차는 거, 그리고 요거는 막 무적이나 뭐 별투키나 아니면 속도 그런 거 올리고 아이템 같은 거 원하는 거를 뭐 가져올 수 있는 모드인 것 같아요. 얘는 이제 범위적으로 설치를 할 때 그 작물이나 레일 같은 거 설치할 때 크게 막 네모나게 설치할 수 있거나 아니면 길게 설치할 수 있거나 할 수 있는, 얘는 자동 낚시, 얘는 켜두고 뭐 다른 거 볼일 보고 오면은 될 것 같아요. 포탈 이십 분 시간을 축소시켜줄 수 있는 그런 모드, 무한 광물 채집 모드, 장비 내구도 무한 모드, 요렇게 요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드들은 요렇게 있다 알려드리는 겁니다.